안녕하세요. 책방언니 채널의 책방언니입니다. 벌써 오월이 됐어요. 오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도 하지만 실록의 계절이기도 하고 또 엄마들한테는 무척 바빠지는 그런 달이기도 하잖아요. 어, 이제 곧 어린이날이네요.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아이를 행복하게 어, 해줄 수 있는 엄마의 전문 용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어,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보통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전문 용어를 쓰면 되게 사람이 있어 보이고 멋져 보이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엄마가 좀 부족하고 좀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긴 하지만 뭔가 그 엄마만의 특별한 어떤 전문 용어를 잘 사용하고 있다라면 그 엄마가 어느 정도는 아이를 굉장히 잘 키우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분명히 엄마가 아이들한테 자주 잘 사용해줘야 되는 전문 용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책을 써주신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이믹 선생님이신데 그 십오 년간 이만 시간이 넘는 어떤 임, 임상 경험을 통해 가지고 정말 이 이야기들은, 이 다섯 가지는 정말 우리 엄마들이 늘 머리에 생각을 <laughs> 염두에 두고 우리 아이들한테 잘 사용하면 참 좋겠다라고 어, 그 여기 이 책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여기는 그거 말고도 정말 하루 이십사 시간 아이들과 어떻게 엄마가 생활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정말 조목조목 아주 다 적용해 볼 수 있는 내용들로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 책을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어, 엄마들이 사용해줘야 할 전문 용어는 어, 힘들었겠구나 랍니다. 그 힘들었겠구나라는 그 의미는 사실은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꼭 힘들었겠다 뿐만이 아니라 아이고 속상했겠구나, 아이고 우리 짜증났겠구나, 이렇게 뭔가 아이를 이렇게 보면 아이가 지금 상태가 보이잖아요. 그 상태에, 아이의 어떤 그 감정의 상태에 우리가 그 이름을 그냥 자연스럽게 불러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 마음만을 좀 알아줘도 우리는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사그라들기도 하고, 아 그래 맞아 엄마 나 그런 거야 하고 뭔가, 어, 위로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남편들한테도 잘 듣고 싶은 얘기잖아요. 아유 오늘 하루 애썼네, 아이고 힘들었겠네, 이런 이야기 꼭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가족 간에 서로서로 이런 이야기들을 잘 할 수 있으면 굉장히 건강한 가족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또 들어요. 자, 두 번째는 이유가 있었을 거야. 그래, 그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이거예요. 어, 모든 행동에는 사실 아이들이 하는 모든 행동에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이유를, 어, 물어보기는 해요. <laughs> 너 왜 그랬어? <laughs> 이렇게 다그치면서 정말 그 이유가 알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아이가 어떤 문제 행동을 했을 때 그거를 야단치기 직전에 우리가 하는 얘기가 왜 그랬어? 라고 물어보긴 하지만 결국 그거는 아이가 왜 그랬는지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우리 엄마들끼리 얘기를 하는 거 해보자면.
그렇다면 그런 거 말고 정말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이고 꽁아리야, 이제 저희 딸이 꽁아리라고 제가 어, 예명을 붙여줬거든요. 꽁알꽁알 하도 그래서 <laughs> 꽁아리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래? 이유가 뭘까? 이렇게 물어봐주면 또 이 아이는 막 자기가 왜 그런지를 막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 그 얘기, 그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아, 분명히 어떤 문제의 행동 뒤에도 그 아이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이는 그거를 물어봐주고 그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아이는 이제 또 어, 엄마 근데 내가 이거는 좀 잘못한 것 같아 하고 금방 뉘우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아이한테 더 궁금해하면서 정말로 진심 어린 이유를 물어준다면 우리 아이들의 어떤 그 문제 행동이랄까, 어떤 좀 삐뚤어지고 엇나가는 어떤 그런 행동들을 금세 잘 잡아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들어요. 여기까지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까지는 초급입니다. 초급. <laughs> 자, 세 번째는 사실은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수준이 높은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이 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요. 좋은 뜻이 있었구나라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문제 행동이나 어, 나쁜 행동을 할 때도 갈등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도 약간의 어떤 선한 의도도 있었, 있고 예쁜 마음도 있었는데 그거를 이기지 못하고 욱하는 마음에 그냥 어, 어떤 문제의 행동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면 혹은 어, 자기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긍정적인 의도가 있을지라도 그거를 잘 표현하는 방법을 몰라서 아이들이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를테면 동생하고 어, 싸우는 일들이 종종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엄마는 너 또 동생하고 싸우니? 너 또 때린 거야? 아, 너 진짜 왜 그래? 이렇게 막 짜증 섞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아이는 그 동생한테 뭔가 같이 게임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그 게임의 룰을 잘 가르쳐주고 싶었을 거고, 근데 동생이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서 화가 나서 참다가 참다가 한 대 때렸는데 그 타이밍에 딱 엄마한테 걸린 거죠. 그러면 이제 엄마들은 그 행동의 결과만을 가지고 동생을 또 때렸다고 이제 아이를 잡죠. 그랬을 때 잠깐 멈춰서, 아이고 꽁아리가 동생이 좀 말을 안 들어서 그래서 동생한테 잘 가르쳐 주고, 주려고 했는데 동생이 잘 말을 안 들어서 그랬구나. 그러면 아이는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겠죠. 헉, 맞아. 동생을 때려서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그 마음에 엄마가 그걸 혼내지 않고 오히려 아유 그랬는데 꽁아리가 속상해서 그랬구나, 이렇게 그, 그 마음을 딱 받아주면 그 아이가 얼마나 마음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엄마 내가 정말 잘못해서 다음부터는 내가 그 마음이 있어도 내가 때리지 않고 잘 가르쳐 줄게. 아마 아이들은 이럴 거예요.
아, 이렇게 이거는 좀 수준이 높겠죠. 그래서 항상 뭔가 문제의 행동을 지적하기보다는 그 아이의 어떤 선한 의도를 엄마가 먼저 파악해주고 그것을 먼저 일깨워주는 것들은 정말 엄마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아이들한테 많이 한 엄마들, 아, 엄마의 아이들은 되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잘 되어지지 않은 아이들은 그래, 맨날 엄마가 나는 그랬어. 난 잘 안 될 거라고 그랬어. 맨날 나는 혼나기만 했어. 이렇게 자기한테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어떠세요? 이거 우리가 정말 열심히 훈련하면서 공부하면서 해봐야 되겠죠. 도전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좀 비슷할 수도 있어요. 훌륭하구나. 이거는, 어, 요즘, 요즘 많이 하는 어떤 강점 코칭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음, 뭔가 어떤 약점을 자꾸 지적하기보다는 그 약점에서도 뭔가 그 아이의 어떤 좋은 점, 긍정적인 것, 강점을 보면서 그 강점 위주로 아이를 코칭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가 정말 뭐 정말 성격 안 변한다, 어, 그거 안 변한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전 정말 많이 변했거든요. <laughs> 아이를 키우려면 저의 옛날에 어떤 저의 성격을 가지고는 아이를 잘 키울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저의 어떤 성격적인 거, 성품적인 것들을 변화시키려고 되게 노력하면서 있어요. 근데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저 옛날에 굉장히 까칠하고 못되고 그랬었는데 까칠하고 못된 엄마 밑에서 아이가 행복하겠어요. 그래서 정말 까칠하고 못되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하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따뜻한 눈빛으로 따뜻한 말을 하려고 되게 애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돼요. 그래서 저희 <clears throat> 막내 아이는 엄마는 어떤 게 좋아? 라고 물어보면 우리 엄마는 참 친절해서 좋아 라고 말을 해줘요. 저, 저 친절한 엄마가 됐어요. 까칠한 엄마에서. <laughs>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소심하고 늘 이렇게 눈치를 보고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 너 이렇게 맨날 눈치 보고 네 말도 못하고 너 왜 그래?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가 아니라 아우, 우리 꽁아리는 참 소심하지만 그 소심한 건 다시 생각해보면 되게 섬세하고 되게, 어, 남의, 남을 잘, 남이 못 보는 구석을 잘 봐줄 수 있는 거기도 하거든. 그래서 엄마는 그런 네가 되게 좋아. 왜냐면 이렇게 막 덤벙거리거나 막 자기 목소리가 큰 사람들은 그런 것도 잘 못 볼 수 있거든. 근데 우리 꽁아리는 소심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남 눈치도 잘 살펴봐 줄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해 줄 수도 있는 그 마음이 있는 거야 라고 아이한테 이야기해 주면 그 아이는 아, 나는 소심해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애가 아니라 아, 그래, 나는 그래, 맞아. 나는 남들이 못 보는 걸 좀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렇게 따지면 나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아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라고 자신한테 어떤 긍정적으로 자신의 내 모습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자, 다섯 번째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말이에요. 요새 보면 어, 그 결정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어른들도 되게 많아요, 보면. 뭘 어떻게 결정을 잘 못 내리는 거예요. 상황 판단을 해가지고 딱딱 결정을 이렇게 분별해가지고 결정을 하면 좋은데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맨날 얘기를 해요. 그 이유가 뭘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음, 엄마들이 너무 똑똑해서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너무 엄마 주도하에 엄마 계획하에 아이들이 자라다 보고 엄마의 말을 너무 잘 듣는 아이들이 되다 보니까 자기가 뭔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뭔가 결정하는 것들을 아이들이 잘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아이들은 물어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걸 물어보면 스스로 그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굉장히 생각을 잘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창의적인 방법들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제가 이걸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제가 워낙 이제 나이가 많은 늦둥이 엄마여가지고 예전처럼 이렇게 막 아이를 잘 이렇게 제 생각대로 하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꽁아리한테 제일 잘 물어보는 말이, 꽁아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꽁아리가 좀 생각해보면 좋겠어. 엄마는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꽁아리는 막 적극적으로 막 자기의 생각을 막 자기의 방법들을 저한테 막 표현을 해요. 그러면 정말 야, 그렇게 하면 진짜 좋겠다. <laughs> 저는 이제 거기에 인정해주고 그거를 존중해주는 거를 저는 되게 잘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능력도 딸리고 이제는 힘에 부치기도 해요. <laughs> 근데 또 젊은 엄마들은 막 젊은 엄마들의 그 열정, 열정이 넘치잖아요. 그래서 뭔가 엄마가 다 계획을 해놓고 이제 다 엄마 계획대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 근데 이게 약간 삐끗하면 이제 엄마는 화가 나는 거죠. 내가 얼마나 생각을 많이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 말을 안 듣냐. 그래서 이제 아빠들도 아빠의 어떤 생각보다는 그냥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될 것 같고, 아이들도 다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엄마는 이제 그게 힘에 부치는 거죠. 아, 왜 우리 식구들은 어, 내가 안 움직이면, 내가 생각을 안 하면 도통 생각이 없는 거야. 또 이렇게 불평을 하기도 하는 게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물어봐주고 아이들한테 그 아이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기만 해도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이제 곧 어린이날이니까 우리 아이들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다섯 가지 엄마의 전문 용어를 어, 어디다 벽에다 써붙여 놓던지 <laughs> 그래서 늘 적절할 때 이 말을 꺼내서 잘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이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예요. 어, 타오싱즈의 네 개의 사탕 이야기라는 이야기입니다. 타오싱즈는 중국의 유명한 교육자입니다. 어, 그가 초등학교 교장을 맡고 있을 때의 일이다. 학교 교정에서 남학생 왕요가 같은 반 친구를 때리는 것을 보았다. 타오싱즈는 곧바로 멈추라고 소리쳤다. 그리고 타, 왕요에게 수업이 끝난 후 교장실로 오라고 했다. 타오싱즈가 다른 데서 일을 보는 동안 수업이 끝났다. 그가 교장실에 도착했을 때 왕요는 먼저 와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타오싱즈는 혼나기를 기다리며 고개를 숙인 아이에게 사탕 하나를 주며 말했다. 이것은 네가 시간에 잘 맞춰왔기 때문에 주는 상이다. 왕요는 놀라며 사탕을 받았다. 타오싱즈는 다시 사탕을 하나 더 손에 쥐어주며 이렇게 말했다. 이 두 번째 사탕 역시 어, 상으로 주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친구를 때리지 말라고 했을 때 즉시 행동을 멈추었기 때문이지. 그건 네가 나를 존중한다는 의미이니 마땅히 상을 주어야지. 왕요는 더욱 놀랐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타오싱즈는 세 번째 사탕을 왕요에게 주며 말했다. 내가 알아보니 내가 그 친구를 때린 것은 놀이 규칙을 지키지 않고 여학생을 괴롭혔기 때문이더구나. 그렇다면 너는 매우 정직하고 선량하며 나쁜 사람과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니 너에게 상을 주는 거다. 왕요는 교장 선생님의 말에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다. 차라리 저를 몇 대 때려주세요. 제가 때린 건 나쁜 사람이 아니라 제 친구잖아요. 타오싱즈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시 네 번째 사탕을 꺼내 왕요에게 주며 말했다. 음, 네가 네 잘못을 정확히 알기에 또 사탕을 상으로 주는 거야. 이런 사탕이 이게 마지막인 게 안타깝구나. 내 사탕도 바닥이 났으니 우리 얘기도 이제 끝내야겠구나. 이 아이는 정확하게 알았어요. 나쁜 사람을 때린 게 아니라 친구를 때렸다는 것을. 이거를 우리가 말로 해주면 이 아이가 마음이 더 다치고 상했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스스로 그거를 깨닫게 해줄 수 있었던 이 타오싱즈가 대단한 교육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엄마들도 타오싱즈처럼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이렇게 감동시킬 수 있는 엄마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린이날 우리 아이들한테 좋은 선물도 좋지만 아이들의 마음을 이렇게 꼭 안아주고 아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줄 수 있는 엄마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찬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책방 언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